안녕하세요. 유작가TV 류바입니다. 오늘은 이 캠핑장 장박지를 철수하는 날이라서 마지막으로 이 장면을 좀 담아보고 장박 소감을 한 명씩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아들이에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저는 김희서예요.
네, 여기서 3달 동안 뭐 했어요?
캠핑했어요.
캠핑했어요? 살림살이는 지금 많이 치운 편인데 일단은 주방용품과 식기류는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쿨러, 그리고 헬리녹스 보이시나요? 이게 필드 오피스인데 요거를 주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미안. 주방은 이런 식으로 T자 형태로 구성을 했고, 조금 장박하면서 아쉬웠던 게 이 의자가, 이 헬리녹스 의자가 swivel chair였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가 이제 저희 주방인데 이 의자를 놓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왜냐면은 이 의자가 이렇게 돌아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릇을 꺼내고 이렇게 주방용품 꺼내고 쿨러에서 먹을 것도 꺼내고 조리도 할 수 있게끔 이쪽 자리는 swivel chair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기름이 왜 유출됐어?
28, 28, 19로. 28, 19야.
28, 19? 어디? 0000인데 지금?
0, 0, 0, 0. Oh no.
봐봐. 0000인데?
그래?
저희가 장박하면서 가장 잘 쓴 아이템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바로 이 팬히터입니다.
왜 이 팬히터를 가장 잘 쓴 아이템으로 이야기했냐면, 그전에는 저희가 대류식 난로를 썼었어요. 휘발유 난로를 썼었는데, 등유 난로를 썼었는데 이 무릎 아래쪽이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어차피 이제 전기가 되니까 캠핑장은 이 팬히터를 한번 써봤는데 너무 편리하고 금방 따뜻해지고 하니까 이제는 가급적 전기가 있으면은 팬히터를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엇보다 이 팬히터의 장점은 그 연료 효율이 뛰어나서 도요토미 옴니를 하룻밤 잘려면 10리터를 더 써야 되거든요. 10리터 더 써야 되는데 요거는 10리터면은 1박 2일 같은 경우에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고, 온도 설정을 잘 해놓으면 2박까지도 충분하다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료통이 9리터? 9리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1박을 쓰고도 남는 이 용량입니다. 그래서 기름값을 아낄 수 있다. 자, 저희가 두 번째로 잘 샀다라고 생각하는 아이템은 바로 이 폴대 선반입니다. 토요에서 나온 제품이고, 이 원폴 텐트 가운데의 공간 활용 부분을 아주 잘 수행해줬던 아이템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또 이제 핸드폰이나 안경, 립밤 이런 소지품들을 올려놓고 찾기 쉽게 하기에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었습니다. 세 번째 제 추천 아이템은 이 유아 텐트와 변기였습니다. 이 유아 텐트는 원터치 형태고, 이 안에를 이렇게 열어보면 짐이 엄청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애기 장난감 같은 거, 저희는 지금 침낭을 넣어놨는데 또 애가 들어가서 놀기도 좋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유아 변기는 이거 이제 소변기고, 이거는 이거 소변기인데 이게 러시아제더라고요. 러시아제인데 핸디포티라고 해서 많이 잘 접어집니다. 이게 휴대성이 굉장히 좋고 무게도 가벼워가지고 이거를 바깥쪽으로 빼서 안쪽으로 넣고, 바깥쪽으로 빼서 눌러야 되네요. 안쪽으로 넣고.
여기다가 보자.
리뷰는 끝났고 애들이랑 놀아줘야 됩니다.
말고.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거 뭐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옳지. 발도 말려.
아, 잠깐만.
발도 말려.
떨어지면
너무 좋다.
넣어주세요.
라고 하면 바로
지금 넣어주세요.
그래야 좀 더 신발 신고 가자.
네, 알겠어. 나무? 나무? 나무가 저거 나무? 저거 나무가 아니야. 와우. 대박.
대박이야?
조명 비추니까.
아, 왜? 나 엘사 노래 부를 거라서.